트로트계에서 빈예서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폭풍 같다고 할 수 있다. 이제 막 등장한 신인 가수인 빈예서가 하루 출연료를 공개한 순간 그 금액은 단번에 트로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그 금액은 바로 트로트계 최고 스타 임영웅과 맞먹는 수준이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조차 깜짝 놀랐고 트로트계 전문가들조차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 아이는 평범한 초등학생이 아니다라는 말이 이제야 진정으로 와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다. 빈예서, 누구인가? 그녀는 그저 평범한 초등학생일 줄 알았던 인물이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녀는 단숨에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신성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등장과 동시에 그녀가 선보인 트로트 무대는 전통적인 틀을 부수고 새롭고 신선한 감각을 불러일으켰다. 그렇다고 그녀가 단순히 신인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거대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출연료는 그 자체로 대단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트로트계 최고 스타인 임영웅과 비교될 정도로 높은 출연료를 받는 신인, 그것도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름조차 낯설던 빈예서가 이 정도 대우를 받는 것에 대해 사람들은 한마디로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아무리 인기 있는 신인이라 해도 하루 출연료가 임영웅 수준이라니 이는 상상 그 이상이다. 트로트계에서 그녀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빈예서라는 이름은 곧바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다. 그만큼 그녀의 존재감은 엄청나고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은 그 자체로 화제를 몰고 오는 존재가 되었다. 빈예서의 인기를 단순히 신인으로 설명하기엔 너무 부족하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다. 이 아이는 평범한 초등학생이 아니다라는 말은 그저 예언이 아니라 사실이었다. 그녀의 음악, 무대 퍼포먼스, 그리고 독특한 매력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을 넘어서 20대와 30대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다. 경쾌하고 세련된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모든 세대에 걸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렇다면 빈예서의 출연료가 왜 이토록 놀라운 수준에 달하는 걸까? 그 비밀은 바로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압도적인 에너지와 퍼포먼스에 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과의 소통, 무대에서의 뛰어난 매너, 그리고 압도적인 무대 존재감이 바로 빈예서의 성공 비결인 것이다. 그녀가 등장하는 방송마다 시청률은 폭발적이며 그 화려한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목소리는 SNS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기하급수적인 조회수를 기록한다. 이쯤 되면 빈예서의 하루 출연료가 임영웅과 맞먹는 수준이 된 이유가 이해가 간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신인이 아니다. 그녀는 이미 트로트계의 주류 스타로 자리 잡은 인물이며 그녀의 인기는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다. 특히 그녀는 매번 새로운 스타일과 신선한 무대로 대중을 놀라게 하며 그 출연하는 방송마다 큰 화제를 모은다.
이렇듯 그녀의 존재는 더 이상 신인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는다. 그렇다면 빈예서가 대체 무엇이 다를까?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그들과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그녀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만큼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놓칠 수 없으며 언제나 그녀의 노래를 기다린다. 빈예서가 보여준 트로트의 새로운 혁신은 그야말로 역대급이라 할 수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깨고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는 그녀의 스타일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가 트로트의 젊은 감각을 불어넣으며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는 시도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 장르가 아니다. 빈예서는 트로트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하루 출연료가 임영웅과 맞먹는 금액에 달하는 괴물 같은 신인이 되었다. 이렇게 빠르게 떠오른 빈예서의 인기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신인이 아니라 미래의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거대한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시사한다. 그녀는 이제 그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아이콘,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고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빈예서의 인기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녀가 트로트계에 남길 흔적은 확실히 깊고 강렬할 것이다. 이제 트로트계의 대세로 자리 잡은 빈예서는 그 어떤 스타도 넘볼 수 없는 존재로 우뚝 서게 되었다. 그녀의 여정은 단순한 시작이 아닌 하나의 혁명적인 변화로 기록될 것이다. 또한 빈예서의 재능은 단순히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 그야말로 초능력에 가까운 수준에 이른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신이 내린 선물처럼 한 음절 한 음절이 듣는 이들의 가슴을 관통하며 눈을 감게 만든다. 어떤 노래든 어떤 장르든 빈예서의 목소리만 있으면 그것은 마법처럼 빛을 발한다. 트로트가 주로 중장년층의 감성을 자극하는 음악 장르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버린 그녀는 젊은 층부터 노년층까지 모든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저 잘 부른다는 말을 넘어서 빈예서의 노래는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며 굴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사람들에게 삶의 변화를 가져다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노래가 방송을 통해 흘러나올 때 그 순간을 놓칠 수 없는 관객들은 모두 그녀의 목소리에 빠져들며 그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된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단지 음악적인 의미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그녀의 삶을 담은 이야기이자 그녀가 겪은 아픔과 기쁨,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오롯이 표현한 것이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마치 자기 고백처럼 들리고 그 고백은 오히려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메시지로 변한다. 이렇듯 빈예서의 음악은 단순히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재능은 그저 노래에 그치지 않는다. 빈예서는 또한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무대 존재감을 자랑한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에너지는 폭발적이다. 한 번 등장하면 그녀의 존재감은 그 어떤 스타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파장을 일으킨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며 관객을 자신의 세계로 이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냥 무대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대단한 공연, 예술 작품과도 같다. 빈예서의 무대에서 흐르는 음악과 그녀의 움직임은 하나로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끝없는 흥분과 감동을 안겨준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든 순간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각인된다. 그렇다면 빈예서의 부와 영향력은 어떤 수준에 이르는가? 하루 출연료가 임영웅과 맞먹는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녀의 부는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이자 경제적 가치를 지닌 인물이다. 빈예서는 자신만의 영향력으로 수많은 방송과 광고, 행사 등에서 끊임없이 섭외 1순위로 떠오르고 있으며 그녀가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을 기록하는 것은 물론 그 방송사의 수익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 그녀가 출연하는 예능은 단순히 방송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잡고 있다. 팬들의 관심과 사랑이 그만큼 뜨겁다는 증거다. 빈예서가 쌓은 부는 그야말로 눈부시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가수로서의 수익뿐만 아니라 광고, 패션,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활동을 시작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그녀가 찍은 광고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그 광고주들은 더 이상 빈예서의 가치를 의심하지 않는다. 그만큼 빈예서의 브랜드 가치는 하늘을 찌를 듯 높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계의 전설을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서 주목받는 슈퍼스타로 자리 잡았다. 빈예서의 경제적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최대한 활용하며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패션에서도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패션업계에서조차 넘볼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다. 그녀가 착용한 의상, 액세서리 하나하나가 화제가 되며 그녀의 패션을 따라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다. 빈예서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은 그녀에게 대한 사랑을 넘어서 그녀의 모든 활동을 열렬히 지지한다.
빈예서의 음악은 물론 그녀의 삶의 모든 순간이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가고 있다. 그녀가 어떤 활동을 하든 팬들은 언제나 빈예서의 뒤를 따르며 그녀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다. 빈예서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다. 이렇듯 빈예서의 부와 영향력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계의 신인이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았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 빈예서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와 관련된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문화와 경제를 아우르는 강력한 파워를 가진 존재로 그 영향력은 이제껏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수준에 도달했다. 그녀의 재능, 부, 영향력은 단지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역사적 순간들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